루나라! 그 상대는 마예브.
또 도적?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근데 그 나무드루 이거 생각보다 도적 상대로 엄청 좋다 이거 진짜로.
숲이 맞서 싸운다.
아, 이걸 바꿔야 하나? 음, 확실하게 노, 사 턴에 노움 내려면은 안 바꾸는 게 맞는데, 근데 팔 코짜리 주문을 일 턴부터 들고 간다? 흠, 아닌 것 같아. 일, 일 코랑 삼 코 찾아 차라리. 그리고 오른쪽에서 오 코 이상 주문 나오길 바래. 삼 코는 찾았네. 이것도 오 코 이상 주문이어가지고. 나 어쨌든 그 나무들이고 막 토큰 까는데 도적이 그 토큰을 정리를 못하네. 개 좋은데 이거? 나 이거 거, 거의 도적 상대로 승, 승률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지금 덱 tracker를 안 키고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승률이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자, 던지고
내 나무는 어디 있어?
하수인 깔면은 벌떼 쓰고, 아니면은 동전 노움, 동전 노움 썼다고 쳤을 때 사 코로 하게. 딱히 음 하수인 안 까네. 그러면은 오 이거 음
용의 군주님을 위해 야들야들
사 코, 오 코, 육 코.
이런 아름다운 식물이라니.
음 미리 뽑아놓지 뭐. 자, 어떻게 할 것인가 도적이요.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갈크방패? 세 마리 받고 다시 세 마리 뽑고, 하나 둘 셋, 다시 세 마리 뽑고 명치 한 대 치고.
가지를 정리해야겠네요.
음, 그 다음에 육 호는, 육 호는 조경 벌떼 아니면은 에메랄드 나가야지. 만약 상대가 하수인 뽑으면은 조경 벌떼도
음,
무에서 힘을.
괜찮겠다. 음, 하수인이 맞긴 한데 이건 좀 필드 정리 안 해버리면은 그냥 에메랄드 쓰는 거고, 내가 상대방이 하수인 깔면서 내 필드도 좀 정리해준다 싶으면은 벌떼 조경 쓰는 거고.
하, 이 친구 내게.
음, 이거는 조경 벌떼도 괜찮겠다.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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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치고 벌, 벌떼 쓰고 정리 두 개 정리하고 조경 작업 쓰고. 진짜 세게 나가면 우걱전차 세게 나간 방법도 있긴 한데,
어디 보자.
우걱, 우걱전차에다가 우, 그 우걱전차로 변한 풀립 써가지고 세게 나간 거 있기도 한데, 어, 근데 굳이 지금 세게 나갈 필요가 있나? 도, 도적 칠 코, 팔 코 때. 근데 세, 근데 세게 나가면 도적이 할 게 없긴 하겠다, 진짜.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두 개 박으면 이 코로, 이 코로 나가니까 두 개 박고 이 코로 나간 다음에 그럼 사 코 남지. 사 코 남은 걸로 조경작업까지 깔면은
시간이 부족해.
어, 이거 괜찮다. 두 개 박고 이 코로 나가고 이 코로 나가고 조경작업까지 깔면은
가지를 정리해야겠네요.
명치 치고. 이러면 어떨 거냐, 도적아. 도적이 이렇게 필드를 완전히 먹혀버리면 도적이 뭐 어떻게 하, 하기가 힘들지. 장기전 갈 생각 말고 그냥 속전속결로 끝내버리자, 도적은.
음.
어, 나중에 막, 나중에 막 그 뭐냐, 갈라크론드 변신하고 막 그 토그액을 쓰고 하면은 막 영코로 막 코, 한 턴 만에 막 카드 막 다섯 장, 여섯 장씩 막 써버리니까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렇게까지 되기 전에.
남북의 바람이여,
오,
와서 네 주인을 도와라.
저게 있었구만.
이렇게 되면 이제 나는 육 코어나 삼, 육 코 혹은 오 코, 이 코 영능이 있는데, 여-, 벌떼를 여기다, 여기다가 이걸 굳이? 이건 이게 낫겠다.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개꿀?
가지를 정리해야겠네요.
이세라 나가면 절대 질 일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이세라를 다시 넣어주진 않을 거니까, 이세라를 혼절로 다시 패에 넣어주지 않을 테니까. 음, 갈크?
하늘을 어둠으로 물들여 악몽은 모두를 지배한다.
두 장 드로우. 두 장 드로우 갈크 정도면 뭐, 게다가 무기도 없고 갈크가.
잔악무도의 날개로!
어둠이 옅어진다.
한 번 찌르면 모조리
플릭, 플릭 빠졌네? 이러면 이제 변수는 없다, 이제부터. 플릭이 빠져버리면 이제부터 변수는 없지. 그러면 이거는 습지도 괜찮고, 벌떼 두 개 써가지고 정리하면서 가는 것도 괜찮고. 정리하면서 갈까?
가지를 정리해야겠네요.
명치, 명치. 다음 턴 이세라. 플릭 빠졌고, 그 뭐냐, 시아마트 빠졌고, 이 갈크 빠졌고, 그러면 이제 변수라고 할 만한 게 뭐 토그액을 하나 정도?
이건 어떨까? 공허대장,
아, 저거 있었구나.
곧 돌아오셨네.
아, 저걸 깜빡 잊고 있었네.
잔악무도의 날개로!
음, 이제 변수, 이제, 이제 진짜 토그액을밖에 변수가 안 남았네.
나의 꿈이 곧 너의 악몽이니라.
토그에글이랑, 아, 그 뭐냐, 리로 이 정도? 육 댐 맞고 리그 리그 리 막 이런 식으로 하지 않으면은 뭐 지진 않겠지? 막 리로, 리로이 영코로 뽑아가지고 그린 여발기 두 개 써가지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
이건 어떨까?
잔악무도의 날개로!
리그리그리 써가지고 리, 리로이한테 세 방 맞고 저 크롱스한테 한 네 방 맞으면 육 댐 네 번, 이십사 댐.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그늘이 되겠습니다.
옅어진다.
음, 절개 이십사 댐에다가 얘, 얘랑 얘 하면은 딱 삼십 댐 되긴 하는데, 에이 설마.
내 나무는 어디 있어?
음, 졸개를 잡을까? 달빛 섬광을 아니면은 범람으로 피를, 피 채울 걸 가지, 가지고 있을까? 피, 패도 채우니까 이것도 괜찮긴 하겠다. 근데 상대방도 피가 차 보이는 건 좀 그런데 얘, 얘랑 상대방도 피 차야.
어디 보자.
이거는 졸개 잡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도적 졸개는 좀
Job's done.
남겨두기 좀 그러지? 어우야. 와, 저게 있네. 아, 저거 쓰는 도적 처음 보는 것 같아 진짜. 저, 요번에 하면서. 나이스. 도발. 이거는 영능 누르자.
여기서 위협하면은 내 버프 나온 줄 알고 제가 쫄아서 필드 정리하지 않을까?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이렇게, 이렇게 막 그 뭐냐 이거 보고 있다고 해주고 이렇게 이러고 있으면 필드 정리하지 않을까 쫄아서 <laughs> 필드 정리한다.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laughs> 개꿀. <laughs> 쫄았다 쫄았다 쟤. 속았다 속았다 쟤.
결속, 정화, 완결.
수리, 수리.
<laughs> 아, 너무 재밌고.
어둠이 옅어진다.
어우야, 저건 좀 나이스. 무슨 욕 나오냐. 음, 나쁘지 않아. 여기서 하나 때려놓을까? 아니야, 버프 있는 척 하려면은 안 때려놓는 게 맞긴 한데, 이걸 쳐놨을 때 어차피 이걸로 이거, 이거 때리면서 막 이득 교환하려나? 안 때렸을 땐, 안 때렸을 땐 또 명치 치면서 피흡 더 많이 할 수도 있는데
그래, 이러면 어떨까?
때려놓자 그냥. 피, 피 풀피로 채우라 그래. 어차피 후반 value 싸움 그럼 내가 이겨 이거. 음.
잔악무도의 날개로!
질리악스로 오용 치고 쫄개 두 마리로 잡아서 이득 교환하려나? 아니면은 아, 혼절. <laughs> 쫄아서 필드 정리한다 쟤. 아마 이미 한 번, 한 번 버프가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계속 버프가 있다고 생각하고 아마 계속 필드 정리하겠지 쟤는.
어둠이 옅 만약에
필드 정리. <laughs>
수리, 수리.
달나라는 우리가 지배하리라.
어이구야. 아니 쟤 너무 좋은 것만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하, 이거를 지금 이걸 지금 노움을 쓸까? 노움 쓰고 어차피 나 용 없으니까. 아니 잠깐, 내가 에메랄드를 한, 하, 아직 하나 남아있나 에메랄드? 노움, 도토리.
그래, 이러면 어떨까?
아 근데 도토리는 안돼. 이건 제가 버프인 줄 알고 있으니까. 아 노움을 지금 쓰면은, 아 잠깐만, 노움 쓰면은 육 호 남지 육 호로 뭐 하기가 애매한데? 그냥 이거 쓰자. 쟤는 아마 이거 왼쪽에는 도토리식이 이게 버프인 줄 알고 있을 거란 말이지 지금.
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
아 이런, 이런 거 큰 거 하나 딱 정리하려고 무법전차를 두 장 넣으면 무법전차가 안 나오네.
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
무법전차 한 마리 정도 슬슬 나와야, 되, 나와야 되지 않아? 고루나 우국전차 아무거나 나오면 되는데.
에피아즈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어이구야, 팔십팔 뱅클. 와 진짜 우국전차 진짜 안 나온다. 너무한, 너무하네. 이거는 제가 버프인 줄 알고 있으니까 쓰면 안 되고, 이거 쓰고. 이거 그냥 던지자 이거. 저희 못 쓰겠다 저거 효과. 음... 하나, 둘, 셋.
이거 재밌게.
저거 라팜 괜히 살려놨다가 또 뭐 그냥 진화시키고 막 그러면은 골치 아파지니까 그냥 잡고 라팜은. 우, 우걱전차 한 마리 또 나와, 나와줄만 한데. 아니면 고루라든지. 우걱전차 두 마리 아니면 고루 한 마리.
수리, 수리.
와 진짜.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나오냐. 아니 필드 정리 최적화로 다 나오네.
소중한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여기서 에메리스를 손으로, 에메리스를, 에메리스를 가져온다 쳐. 그럼 팔십팔짜리가 두 마리 되고 필드에. 그러면은 에메리스 어차피 지금 나 나무, 나무 쓰는 거 거의 다 써버려가지고 고루 나와봤자 이제, 이젠 별 의미 없고.
이렇게 하면
그럼 에메리스를 가져와가지고
네 영혼을 두 동강 내주마.
하는 게 낫, 이게 낫겠다. 이건 아직도 버프인 줄 알고 있을 거니까 제가 이대로 가자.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버프인 줄 알았던 게 아, 알고 보니 도토리지기였던 거임. <laughs> 이거, 이거 낚, 낚시 안 했으면 제가 그냥 명치 달렸으면 나 이미 죽었겠는데? <laughs> 아, 진짜 패 진짜 초반에만 잘 나오고 진짜 개꼬였네 진짜. 중반부터.
만약에
<laughs> 쟤는 이거, 이거 버프인 줄 알고 있으니까, 아니 버프가 아니어도 이거 어차피 나 한 턴 만에 못 죽이면 지가 죽으니까 이걸 정리 무조건 해야 된단 말이지. 뱅클로 팔팔 잡고 그 외에 또 딱히 잡을 만한 게 없는데?
만약에
쟤 망, 망한 것 같은데? 쟤 필수 정리 못한다 이제. <laughs> 이득 교환 하나요? 저거 뱅클로 저거 잡아도 이, 충분히 이득 교환이긴 한데. 오, 에메리스 패 손에 넣어진다고? 이제 혼절 두 장 갔어. 이제. 이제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명치 달리나 보네. 욕심내서 에메리스하고 카르투스 내는 것도 방법인데 괜히 욕심내다 뒤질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다가. 아, 이거 하, 노움 써야 되나 그냥? 아, 노움 던지자 그냥 이거.
이런 아름다운 식물이라니.
우리의 우리의 무덤이다.
비참한 지구.
아, 노움 말고 그 영서 명 이거 잡을 걸 그랬다. 내가 실수했네 이건. 아, 이런. 에메리스 세 마리 뭔데? <laughs> 아, 개웃기네. 좋아, 이제 그 밥 써가지고 이제 리그리그리 막 이런 짓은 못하고 이제 상대방도.
이거 아플 거다.
뭐 애초에 그 리로이 영코로 뽑았을 때나 가능한 거긴 한데 그것도 애초에 토그에글로 리, 토그에글로 리, 영코를 뽑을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의 무덤이다.
리얼.
어둠이 옅어진다.
잡나? 잡네. 개꿀.
힘을.
이제 에메리스 하나씩 툭툭 던지면 되는 건가 난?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에메리스 나가, 도중에 나가는 거 아니야 쟤? <laughs> 에메리스 세 개 써, 쓰고 싶은데.
에메리스 세 개 쓰면은 그냥 에메리스로 이, 이기, 이기겠는데 이거?
누가 왕이다.
혼절도 없을 거니까 이제 코브웹을 지금 체력 이십구 돼가지고 음, 큰 거만 하, 조금씩 정리해주면서 에메리스 하나하나 던지면은 게임 깔끔하게 이, 이길 것 같긴 한데 놈이 쓰려나 혹시?
내가 왕.
삼 뎀 일 코로 오 뎀 줄 수 있나? 음, 오 뎀은 아니고 절개랑 이거 영 코로 절개 풀어놓고 에메리스 십육, 십육 에메리스다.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그 다음 삼십이, 삼십 에메리스다 이 자식아. <laughs> 제가 이 혼절 다 썼어. <laughs> 어떻게 잡을 건데.
우리 단체는 이직률이 아주 높다고.
아, 꿀잼인데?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laughs> 쟤는 필드를 정리할 수밖에 없어 <laughs> 지금. 십육 뎀 맞으면 체력 오 나오면 그럼 이제 영능에다 그거 써도 영능에다 만약 그 휘둘 쓰면 끝나버리니까 그냥 달리려나 명치? 답 없다고 생각하고.
수리 수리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제가 만약 그 생각보다 딜이 좀 세가지고 명치에 막 딜이 많이 들어오면 세나리스 그냥 던져야 될지도 모르는데. 근데 우걱전자 진짜 안 나온다. 아, 정리하네. 아, 근데 에메리스 세 번 발린 세나리우스 보고 싶긴 하다.
수리 수리. 저편의 세계 보여줘.
사십, 육십사? 여기서 꿈 차원 무니?
우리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오, 도발. 고루라니. 아, 잠깐, 여기 삼십이, 삼십 에메리스 나가면 나가려나? 아니면 이십, 삼십이 세나리우스? 아몰랑 나가려면 나가라에 삼십이, 삼십 에메리스다, 이 자식아.
저주가 너희에게
어차피 이십육 뎀 한 번에 줄만한 건 없는 것 같으니까 <laughs> 아까 꿀잼. 십, 이십 고루야. 사십, 육십사 세나리우스고. 아, 이거 세나리우스 보고 가 나갈 거면.
그렇다면
나가기 전에 세나리우스 좀 보고 가렴.
무에서 힘을.
<laughs>
길 비켜라.
자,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친구 혼내기.
옅어진다.
아, 이것도 보여주고 할까? 이거 내고 이거 내면 되겠다. <laughs> 맨 왼쪽 이거 버프가 아니었다는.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사악하냐.
수리 수리.
<laughs> 명치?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무너뜨리겠.
사십, 육십사 세나리우스에다가 십육, 팔 도토리치기.
여긴 우리 숲이야.
맨 왼쪽 저거 버프 아니었단다, 친구야. 너 낚인 거야. <laughs> 아, 개꿀잼.
카드가 얼마 없다.
<laughs> 이거 어쩔 건데, 이거. <laughs> 필드 이거 어쩔 건데. 혼절도 다 썼지. 아, 고루까지만 딱 보여주고 싶은데, 뭐, 고루는 뭐, 안 보여줘도 상관없지, 저거, 저 정도는.
이건 어떨까?
아, 개웃기네, 진짜. <clears throat> 어, 데스윙. <laughs> 제 미래 채웠네. 근데 어떡하냐, 나 이거 <laughs> 십, 십, 이십짜리 고루도 있는데.
카드가 없다.
<laughs> 어쩔 거야, 너. 한 장으로 이거 어쩔 건데. 십, 이십 고루 어쩔 건데, 이거. 데스윙으로 두 번 박으면 잡긴, 예, 같이 죽긴 하겠네.
길 비켜라.
뭔데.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진짜.
힘을.
자랑무도의 날개로!
어이구야, 운곡전차까지 나왔어. 내가 갖다 받고. 자, 이거? <laughs> 어쩔 거냐, 친구야. 이건 놈이 있어도 안 돼. 놈이 있어도 어차피 공격은 그 다음 턴에 할 수 있는 거니까. 아니, 나무드루 이거 진짜 <laughs> 도적 상대로 거의 승률 팔십오 퍼센트 찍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오, 마지막 희망인가? 저 드론 <laughs> 희망은 없었다고 합니다.
네가 이겼구나.